네, 안녕하십니까. XRP holder 여러분들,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XRP holder분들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이슈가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반대로 악재라고 볼 수 있는 트럼프발 관세 소식도 함께 터지면서 시장은 현재 혼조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 리플이 지원하고 있는 핀테크 기업이죠. 에버노스 홀딩스가 10억 달러 규모의 스팩 합병을 추진했다는 내용과 미국 상원에서 암호화폐 업계 인사들과 비공개 회동이 예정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연준 의장 파월의 금리 인하 시사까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안 좋은 소식은 이 트럼프가 중국과의 회담이 불발될 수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이슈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리플 홀더분들한테는 정말 유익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중요한 내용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리플이 지원하고 있는 핀테크 기업 에버노스 홀딩스가 10억 달러 규모의 XRP 국채로 금융판을 뒤흔들 스팩 합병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XRP 기반 디지털 재무부 설립에 나서게 된 건데요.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업 합병을 넘어서 이제는 블록체인이 전통금융과 결합하는 하나의 역사적인 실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합병 주체는 리플이 후원하고 있는 에버노스 홀딩스와 또 미국의 스팩 기업인 아마다 이퀴지션 2입니다. 자, 일단 이번 합병이 마무리된다면 에버노스 홀딩스는 이 나스닥에 상장이 되고 총 거래 규모는 무려 10억 달러, 그중 2억 달러는 일본의 SBI 홀딩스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주요 암호화폐 투자사는 물론 리플의 공동 창립자인 크리스 라센도 개인 자금까지 투자하면서 이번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 모인 자금은 시장 내 XRP 매입에 활용이 되고 이 XRP를 기반으로 기관형 국채 재무 계좌를 운영하게 됩니다. 자, 쉽게 말해서 암호화폐를 이제는 실물 국채 운영체계에 편입하려는 시도로 해석이 됩니다. 이 말은 즉 이 디지털 자산이 기존 금융 시스템 일부로 기능할 수 있는지 검증해 볼 수 있는 첫 실험이 되겠고, 또 블록체인이 제도권 금융에 들어서는 첫 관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은 한동안 해외 송금 네트워크 중심의 기업으로 인식이 됐었지만 이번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XRP로 인해 기관 투자자들의 채권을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겁니다. 이 시스템이 가동된다면 중앙은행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XRP를 이제 글로벌 준비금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고, 리플은 XRP가 글로벌 금융 인프라 자산으로 격상될 수 있는 전환점이라면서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 더욱 흥미로운 건 오는 수요일 미국 민주당 상원에서는 가상자산 업계 CEO들과 비공개 회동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심에는 리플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회동은 한마디로 미국 암호화폐 규제 논란을 직접 풀기 위한 자리인데요. 이 자리에는 리플을 비롯해 코인베이스, 체인링크, 갤럭시 디지털, 크라켄, 유니스왑, 서클 등 미국을 대표하는 주요 암호화폐 기업의 CEO와 법률 책임자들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이번 회의 내용은 최근에 논란이 됐던 디파이 규제 프레임워크와 암호화폐 정책의 미래 방향에 대한 업계 입장들을 직접 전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정치권에서 미뤄져 왔던 암호화폐 제도화 논의의 첫 실질적인 대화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회동은 리플이 미국 내 정책의 중심 무대에 올라선 계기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0월 30일에 있을 연준의 금리 결정이 남아 있습니다. CME 페드워치 분석에 따르면 25bp 금리 인하 확률은 98.1%에 달하며 50bp big cut 인하도 1.9%까지 올라왔습니다. 사실상 10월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라고 보고 있고 파월은 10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언까지 했죠. 경제 전망 큰 변화 없다. 양적 긴축 종료가 임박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그동안 시장에 돈을 흡수했던 긴축 사이클이 이제 거의 끝났다라는 신호거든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다시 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겠죠. 자, 결국에 시장의 자금이 다시 위험자산 쪽으로 흘러들어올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리플처럼 실물 결제 네트워크와 직접 연결된 코인은 이런 환경에서 가장 먼저 주목받는 자산이라 명백한 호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좋지 않은 내용, 시장이 지금 이렇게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시진핑과의 만남이 불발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치자 혼란이 가중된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이로 인해 주가 전체가 혼조세로 빠졌습니다. 이 발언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위험 회피 심리가 커졌고 암호화폐는 상대적으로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이런 지정학적 무역 리스크가 커질 때 민감하게 반응이 나옵니다. 자, 리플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이슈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지금 리플은 상승을 준비하는 재정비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트럼프와 중국 회담에서 완전한 협상 결렬을 의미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협상, 만남, 합의 쪽으로 확실한 뉴스가 나면은 더 폭발적인 반등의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횡보가 이어지면서 위아래 파동은 나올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홀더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손 놓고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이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잘 지켜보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이 실시간으로 체크해 봐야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정보력입니다. 이렇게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호재나 뉴스 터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와 세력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욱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런 걸 전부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과 XRP 개별 이슈, 시황 브리핑, 전문 트레이더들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 특히 XRP 홀더분들한테는 무조건 이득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은 이 감으로 매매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바로 이 정보력 싸움입니다. 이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 싸움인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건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힘들게 혼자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전체적인 흐름, 시황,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흘러갈지 먼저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소통방 입장하셔서 며칠만 보시더라도 바로 아실 겁니다. 아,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게다가 참여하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띄워드린 제 번호 010-6308-6483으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만약 소통방은 귀찮고 간략하게 리플 정보나 타점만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리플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 5분, 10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사실 아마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 무료 소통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같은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메이저 코인만 보고 장투하기엔 너무 지루한 감이 있기 때문에 용돈벌이 하면서 시드 좀 늘리시라고 알트코인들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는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무료 소통방에서 추천드려서 수익 봤던 9월 8일 멘틀코인 매수가 1,700원 이하의 강력 매수 추천드렸는데요. 바빠서 소통방 일일이 확인 못하시는 분들이나 문자로만 정보 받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따로 직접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내드린 내용 보시면, 자, 제 번호 010-6308-6483으로 9월 8일에 박프로 추천 코인으로 멘틀코인 잡아드렸고 매수 추천가 1,700원, 매도 목표가 3,500원 나갔습니다. 필수로 매도 체결 꼭 걸어두세요 말씀드리면서 521분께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멘틀 차트 와서 보시면 9월 8일이면 이때죠. 매수 추천가 1,700원 잡아드리고 제가 3,500원에 매도 체결 걸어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10월 6일에 3,500원 목표가 달성해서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무려 수익 110% 챙겨드렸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은 9월 26일엔 스토리코인 11,000원 밑에서 강력 매수하라고 잡아드렸고요. 10월 3일 스토리코인 매도 목표가 14,500원 도달해서 전량 익절시켜드려서 30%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게 단순하게 운이 좋아서 수익 난 게 아니라 이 정확한 정보와 거래량, on-chain 데이터를 활용해서 근거 있는 것들만 추천드리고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장이 좋던 안 좋던 수익은 꾸준하게 보여드리고 있고 매일같이 실시간 이슈와 함께 거시경제 상황, 중요한 일정들 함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대는 변했습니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비트, 이더, 리플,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용돈벌이 하시라고 알트코인들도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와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혼자서는 대응하기 어렵거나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6308-6483으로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만약 소통방은 귀찮고 리플 정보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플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100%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실시간 브리핑 받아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부 다 물어보세요. 저희가 아는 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